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웰컴퓨터입니다. 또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데, 찍기는 하는데 또 올릴지는 모르겠습니다. 영상을 몇 편을 찍었는데 올리질 않고 <laughs> 또 넘어가 버렸거든요. 근데 오늘은 간혹 이제 매장에 오셔가지고 조립하는 방법을 알려주세요 하는 분들이 계신데 그거 참 난감하거든요. 됐던 방법을 알려달라고 하면 옆에서 하나씩 하나씩 뭐 조립을 해볼 수도 없는 거고, 새 걸 까서. 그래서 그런 분들 요청도 있고 해서 이제 간단한 기본 사무용 컴퓨터 조립을 이제 이렇게 아예 편집 없이 이렇게 올릴 볼 생각인데, 그렇게 해서 준비한 사무용 구성입니다. 자, 이제 제품을 한번 볼까요? AMD 5300G. AMD가 4세대를 포기하지 않죠. 4세대를 계속 새롭게 찍어내고 있습니다. 이것도 올해 하반기에 국내에 들어온 제품인데 4코어 8스레드라서 꽤 사무용으로는 꽤 쓸만해요. 그 다음에 메모리, 렉사라고 하는 브랜드 제품인데 이제 메모리 값이 너무 올라서 좀 저렴하게 구성하고 싶은 분들이 이제 좀 메모리 값 좀 저렴한 거 없습니까? 할 때 이런 걸 찾아서 제일 저렴하게 어쨌든 구성을 했고요. 그 다음에 SSD는 키오시아 제품인데 벌크로 이래 나왔더라고요. 이것도 250기가인데 저렴해서 이걸 넣었어요. 그 다음에 요거는 QR코드, 저희 웰컴퓨터에서 조립을 맡기시면은 요 QR코드를 찍어보면 언제 얼마에 구매했다, 어떤 부품을 구매했다, 그게 탁 나와 있거든요. 그거 이제 확인용으로 이 케이스에 붙여 드릴 겁니다. 그리고 메인보드는 이제 A520 제일 저렴한 거, 기가바이트 거. 자, 케이스가 이제 되게 작고 슬림하죠. 이제 미니 L 미니라는 케이스인데 요게 작아서 사무용으로는 인기가 좋아요. 그래서 이제 요걸로 선택했고, 아까 저희가 QR코드를 이렇게 붙여 놓을 겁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고객님이 언제든지 QR코드를 확인하실 수 있겠죠. 요 옆에 요 네 군데는 얘를 눕혀서 쓸 경우에 받침, 요 고무 패딩, 고무 미끄럼 방지 스티커가 붙으니까 그걸 띄워서 이렇게 붙여 놓고, 자, 요 케이스가 얇으니까 파워도 얇아야 되겠죠. 그리고 저렴한 요런 걸 요렇게 구성해서 이제 조립을 해볼 겁니다. 자, 원테이크 방송 아예 편집 없이 진행할 거니까 잘 보세요. 자, 이제 케이스를 뚜껑을 열어놓고 일단은 뚜껑을 열어놓고 구성품은 참 단출하죠. 요즘에는 안 쓰는데 이거를 뭐라 하죠? 빵끈? 하여튼 요즘에는 케이블 타이로 하니까 요거는 거의 안 쓰는데 하여튼 요런 게 들어있고, 요게 아까 말씀드렸던 미끄럼 방지 고무 패드. 그다음에 안에 나사 몇 개 들어있고, 별거 없죠. 별거 없지만 조립을 위해서 예전에는 CD롬이 이제 거의 필수로 들어가서 얇은 거라도 되게 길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CD롬이 거의 사장된 분위기라서 이렇게 이제 CD롬 공간이 줄어드니까 이만큼 슬림하게 만들어낼 수 있어요. 자, 케이스는 요까지 해놓고 빼놓고 해놓고 빼놓고. 자, 그 다음에 파워를 까서 얘도 빼놓을 거예요. 메인보드와 CPU, 메모리, SSD 먼저 장착할 겁니다. 남는 부품들은 여기에 이을 거니까 메인보드는 저렇게 메인보드 박스는 제 옆으로 치워놓고, 그리고 SSD 장착하는 거는 브랜드마다 조금씩 다릅니다. 그다음에 메모리도 장착.
그 다음에 CPU를 와서 CPU 박스도 메인보드 박스 안에 같이 넣어 놓을 거예요. 이렇게 CPU는 조립할 때 요 핀이 이제 4세대는 핀이 나와 있는 애니까 핀 안 휘게 조심해야 돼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쿨러를 장착할 건데, 쿨러는 요 가이드를 다 떼줘야 됩니다. 택배가 오는 바람에 조금 어수선해졌네요. 자, 그래도 요 CPU 쿨러가 이렇게 밑에 써멀 그리스가 발려져 있는데, 이거는 이제 닦아내고 새로 바를 거예요. 왜냐면 이게 CPU 기존에 발려있는 이걸 이대로 바르면은 나중에 CPU 뺄 때 CPU가 얘한테 접착력이 있어가지고 얘한테 딸려와 버려요. 그러다가 보면은 이제 무뽑이라 하죠. 무뽑. AMD 무뽑. 무뽑 당하면은 CPU 그 핀, 아까 튀어나와 있던 핀들이 휘어질 확률도 높고 하니까 이거는 지우고 이렇게 닦아내고, 자, 이제 새로운 이게 이제 이렇게 주걱으로 펴 바르고 하면 더 좋은데, 이렇게 해도 이걸 꽉 눌려지면서 거의 다 펴집니다. 점점점점 여러 개 해도 되고. 요 선도 고추장스러우니까 좀 정리를 할게요. 선 정리는 각자 취향대로 하면 됩니다. 상남자의 선 정리에서 아예 정리 안 하는 분도 있죠. 그렇지만 저는 돈을 받고 파는 입장에서 그렇게는 할 수 없죠. 자, 요렇게 저는 정리했습니다. 자, CPU, 메모리, SSD가 메인보드에 장착이 다 됐고, 이게 이제 기본이 끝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케이스에 연결하면 되는데, 자, 이제 케이스 보세요. 케이스. 이제 평소에는 아까 오신 택배 사장님이랑 택배 기사님하고 항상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그런 인사를 서로 잘 주고받는데, 오늘은 방송하고 있다고 그냥 조용히 놔두고 가셨어요. 저도 그런다고 인사하는 것도 까먹어 버렸네요. 밝게 인사하는 건강한 사이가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은 상태에서 저는 이제 요런 케이스 케이블들을 한번 정리를 해줄 거예요. 이거는 다 각자의 마음대로 하면 되는데, 어쨌든 저는 이 시점에 정리를 한번 하고 파워를 또 꽂아서 정리를 한번 하고 그렇게 하는 편입니다.
요즘에는 SATA 이제 SSD도 거의 안 쓰고 M.2를 사용하니까 이제 SATA 케이블을 거의 안 쓰죠. 그리고 파워. 여기 이제 전원 버튼, LED, 리셋 버튼 이런 걸 헷갈려 하시는데, 요 메인보드에 보면은 이게 순서가 이래 적혀 있어요, 항상. 안 적혀 있는 거 아주 아주 가끔 있는데 거의 대부분이 이렇게 요 메인보드 여기 보면은 파워, 리셋, LED, 전원 LED, 요래 다 하드 LED, HDD LED 해가지고 다 이렇게 적혀 있거든요, 요 안에. 그래서 그냥 쳐다보면은 딱 보여요.
그 순서대로 꽂으시면 돼요. 됐고, 요거는 저렴한 이제 저가형 사무용 컴퓨터니까 그래픽 카드도 안 들어가고 전원 케이블도 없으로 단순하죠. 이렇게. 자, 이제 여기까지는 이렇게 해서 이제 조립은 다 됐고, 이제 선정리만 조금 하면 되겠네요. 나름대로 선정리를 조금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설명서만 잘 봐도 이제 조립은 할 수 있는데 설명서를 잘 안 보죠. 다른 어떤 거든지 설명서만 잘 보면은 이제 조립해야 되는 그런 제품들은 조립을 할 수 있거든요. 근데 대부분이 설명서를 잘 안 보고 그냥 이렇게 하면 되겠거니 하고 하다가 이제 망치는 경우가 많죠. 설명서를 잘 보면 됩니다. 또 이거는 이렇게 하면은 깔끔하겠네요. 얘는 이렇게 돼 있었으니까 이렇게 돼 있는 대로 묶을게요. 자, 이렇게 하면은 조립이 끝났습니다. 금방 하죠. 정말 금방 하죠. 자, 이렇게 하고 원래 지 모양대로 자, 완성됐습니다. 정말 쉽죠? 금방 합니다. 스티커를 거꾸로 붙였네요. 스티커는 떼서 다시 저쪽으로 붙여야 되겠네. 붙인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이리 잘 떨어지는 겁니다. 자, 완성되었습니다. 금방 하죠? 정말 별로 안 어렵죠? 자, 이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안녕. 감사합니다.